음식, 음식. 김치찌개, 김치찌개. 삼겹살, 삼겹살. 김밥, 김밥. 라면, 라면. 치킨, 치킨. 불고기, 불고기. 비빔밥, 비빔밥. 한정식, 한정식. 뷔페, 뷔페. 햄버거, 햄버거. 피자, 피자. 스파게티, 스파게티. 샐러드, 샐러드. 카레, 카레. 쌀국수, 쌀국수. 볶음밥, 볶음밥. 설렁탕, 설렁탕. 순대, 순대. 떡볶이, 떡볶이. 회, 회. 김치찌개, 삼겹살, 김밥, 라면, 치킨, 불고기, 비빔밥, 한정식, 뷔페, 햄버거, 피자, 스파게티, 샐러드, 카레, 쌀국수, 볶음밥, 설렁탕, 순대, 떡볶이, 회.